현재 한국 때문에 유럽 국가들이 서로 폭발해버린 이후 한국에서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다. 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 코로나 십구에도 불구하고 총선까지 무사히 치른 한국에 대한 세계의 찬사 이어지고 있다. 이십팔 년 만에 최고의 투표율을 기록한 총선의 열기는 물론 투표소의 방역 절차 등에도 주목하면서 한국 정부의 코로나 십구 위기 관리 능력에 세계 각국이 감탄을 표하고 있는 것이다. 총선 이전에도 한국은 미국과 유럽의 일부 국가에서 단기간 내에 수만 명이 사망하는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효율적인 코로나 십구 대응으로 세계를 선도한 만큼 이들의 찬사가 새로울 건 없지만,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한국이 변화시키고 있는 새로운 선진국의 기준이다. 사실 일본은 물론이고 유럽의 여러 나라들도 지금까지 세계를 이끄는 선진국이라는 자존심이 강했지만 이번 코로나 십구 사태를 맞으면서 한국과 비교되며 많은 상처를 입었다. 의 일종의 시기인지는 모르지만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나오기도 했다. 대표적인 게 프랑스의 경제지인 레제코의 의문 제기였다. 이 신문은 최근 온라인판에 프랑스 정부 과학자문위원인 감염병 학자 드니 말비 박사의 기고를 통해 한국 정부의 코로나 십구 동선 추적 기능을 비난했다. 한국의 시스템이 극단적으로 사생활 침해적이기 때문에 유럽 국가들이 이 방식을 채택하는 게 옳은지 의문이라고 주장한 것이다. 물론 그 직후 프랑스의 일간지 르피가로가 한국식 대응을 개인 자유 침해로 치부한 프랑스가 오히려 이동과 여행의 전면 금지, 모든 상점의 영업 중단 등 국민의 기본권까지 침해하는 조치에 나섰다고 꼬집는 등 스스로 잘못을 인정했지만, 프랑스 이외에도 한국과 다른 기준으로 코로나 십구에 대처하는 나라들은 많았다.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는 자신들이 실패한 것을 성공시키고 있는 데 대한 질시의 시각도 담겨 있을 것이다. 이번 코로나 십구 사태를 통해 한국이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선진국의 기준을 제시한 것도 이들이 한국을 시기하는 원인일 것이다. 기존의 선진국이 제국주의 시대 수탈을 바탕으로 경제적 발전을 도모하며 오늘에 이른 반면 한국은 전혀 다른 차원의 선진 의식을 보여주었다. 과거 식민제국을 대표하는 서유럽 국가들의 식민지 수탈은 비열하기 이를 데 없었다. 특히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재정적으로 위기에 봉착했을 때 이들은 식민지 유지와 회복을 통해 영향력을 유지하려 했다.
프랑스의 지도자 드골은 독일이 항복한 다음날 일본에 빼앗겼던 인도차이나를 되찾아 프랑스의 위상을 높일 것이라고 노골적으로 식민제국의 부활을 선언했고, 영국 집권노동당의 외무상 어니스트 레빈도 서유럽의 인구나 생산 능력을 회복하려면 아프리카의 자원이 필요하다며 수탈을 정당화했다. 다행히 식민지들의 저항과 인권의식이 성장하면서 과거의 잘못을 청산하긴 했지만 지금도 과거의 수탈을 바탕으로 경제적으로 성장해 식민 지배를 받던 나라들의 앞선 선진국으로 행세하고 있다. 이처럼 서유럽 국가들이 선진화되는 방식은 과거지향적인 수탈을 바탕으로 한 것이었다. 그러나 한국의 방식은 좀 달랐다. 한국의 방식은 미래지향적이고 공동의 이익에 치중하고 있다. 코로나 십구 확산 과정에서 서둘러 개발한 진단키트를 동남아와 아프리카를 비롯한 저개발 국가를 포함해 이를 필요로 하는 모든 나라에 공급하며 공동으로 위기에 맞서는 모습을 보였다. 한국은 왜 미국, 유럽만큼 폭발적이지 않았나? 코로나 십구 위협에서 자유롭기 위해선 백신이 개발되거나 아니면 전국민 육십 퍼센트 이상이 신종 코로나에 걸렸다 회복돼 집단 면역력을 갖추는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다. 백신도 집단 면역도 없는 건 한국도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 그렇다고 우리 정부가 군경을 동원해 외출을 전면 통제하는 몇몇 나라들처럼 고강도 봉쇄를 하는 것도 아니다. 그럼에도 자고 일어나면 확진자 수가 수천에서 수만 명씩 나오는 미국이나 유럽과 달리 한국은 왜 일일 확진자 수가 수십 명 수준에 머무는 걸까? 결론부터 말하면 방역 조치에 비교적 일찍 나서 지역사회 감염을 낮은 단계에 묶어둔 것이 차이를 만들었다는 게 당국의 설명이다. 정은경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 본부장은 십 일 정례 브리핑에서 유럽은 우리보다 굉장히 강력한 봉쇄 정책을 펴고 있지만 그런 봉쇄 정책을 시작하는 시기가 조금 늦었다며 이미 지역사회에서 감염이 굉장히 많이 전파된 상황이기 때문에 통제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봉쇄를 통해서 사람 간의 접촉을 최소화해서 전파를 차단하는 것이지만 이미 감염된 사람들은 발병할 것이고 그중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라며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보다는 조금 더 일찍부터 이런 역학조사와 사례에 대한 격리, 접촉자 격리 같은 조치를 취한 게 조금 다른 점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유럽과 미국은 이미 지역사회 전파가 광범위하게 일어난 뒤여서 강력한 봉쇄 정책 이전에 감염된 사람들이 속속 증상을 나타내는 상황이라는 설명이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시민들이 적극 동참한 것도 정 본부장은 성공 요인으로 꼽았다. 다른 나라가 취한 그런 강력한 봉쇄 정책까지는 펴지 않지만 그래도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참여해줬고 강력한 검사와 사례 추적, 그리고 격리 정책을 통해 어느 정도 통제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다. 다만 이는 지금까지의 성과일 뿐 미래를 낙관할 근거는 될 수 없다. 집단 면역도 백신도 없는 취약성은 여전하기 때문에 언제든 미국이나 유럽처럼 상황이 나빠질 수 있다고 방역당국은 우려한다. 정 본부장은 경증이나 무증상 단계에서 전염력이 높고 바이러스 노출 시 발병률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이르고 고위험군은 사망률이 높은 신종 코로나의 특성을 거론하며 환자 수가 적어지더라도 그 환자들이 어떤 환경에 노출돼 어떤 집단 발병을 일으키느냐에 따라 전파의 규모가 굉장히 급격하게 커질 수 있고 이, 삼 차 전파를 통해 대규모 유행으로 급격하게 진행될 수 있는 위험을 항상 내포한다고 했다. 그러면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와 적극적 진단검사, 자가격리 등의 조치가 느슨해지면 유럽이나 미국 사례처럼 언제든 지역사회 대규모 유행과 이에 따른 의료 시스템의 붕괴, 그리고 사망자의 증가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자국의 이익에만 치중하지 않는 이 같은 한국의 방식이 선진국에 대한 개념도 변화시키기를 기대한다. 이탈리아 언론 한국 방역 모델 이어 코로나 십구 선거 모델로. 이탈리아, 미국 등 해외 언론이 한국의 이십일 대 총선에 주목하고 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속에 치러지는 선거로 방역에 이어 또 하나의 모범 사례가 될 것이라고 호평한다. 이탈리아 일간 라스탐파는 십사 일 한국 마스크 쓰고 선거 치르는 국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이 십오 일 예정대로 총선 투표를 진행한다고 보도했다. 라스탐파는 한국은 코로나 십구의 비상 상황에서도 총선을 포기하지 않았다면서 한국이 비상사태에서 어떻게 선거를 치러야 할지 보여주는 모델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다. 그러면서 한국 정부가 투표장에서도 사회적 거리 두기 캠페인, 마스크 쓰기 등 방역 규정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소개했다. 또 투표소 현장에는 손소독제를 비치하고 투표소 입장 전 위생장갑을 나누어주고 체온 측정 결과 삼십칠 점 오 도를 넘으면 별도의 장소에 마련된 임시 기표소에서 투표하게 된다고 덧붙였다.
이어 한국의 이번 총선이 오는 십일월 치러질 미국 대선의 모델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이탈리아 외 다른 유력 외신들도 한국의 이십일 대 총선을 비중있게 보도했다. 외신은 코로나 십구로 선거를 미룬 나라와 한국을 비교하며 주요 민주주의 국가 가운데 코로나 십구 사태 속에 대규모 선거를 치르는 첫 사례라고 강조했다. 미국 주간지 타임은 선거가 전염병 확산 없이 무사히 치러진다면 미국 대선 등 다른 나라 선거에 하나의 지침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씨엔엔은 코로나 십구로 선거를 연기한 국가와 한국을 비교했다. 씨엔엔에 따르면 미국, 영국, 프랑스, 뉴질랜드 등 최소 사십칠 개국이 코로나 십구로 선거를 연기했다. 미국은 열다섯 개 이상 주가 대선 경선을, 영국, 프랑스 등은 지방선거를 뒤로 미뤘다. 씨엔엔은 한국은 역대 한 번도 선거를 연기한 적이 없다. 코로나 십구도 선거를 미루진 못했다면서 많은 유권자가 선거를 예정대로 치르는 것에 동의했다고 전했다. 영국 텔레그래프도 조만간 선거를 치를 미국과 홍콩, 싱가포르 정부가 한국의 실험적인 투표 방식을 모방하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다.